안녕하세요. 색소폰 이야기 정쌤입니다. 오늘은 레슨 사를 오늘 진행할 건데요. 아, 오늘 우리가 배울 것은 사분음표에 대한 그런 공부입니다. 지난번에는 우리가 온음표와 이분음표에 대한 공부를 했다면 오늘은 사분음표, 그러니까 사분의 사 박자에서는 한 박자짜리 그런 길이, 한 박자 길이의 그런 음표를 우리가 오늘 아, 공부할 건데요. 한번 일단 악보를 한번 보시고 한번 우리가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자, 일 번을 보시면은 일 번에 지금 세 번째 마디에 보시면은 그 검정색으로 하나, 둘, 셋, 네 개가 이렇게 있죠. 그게 사분음표짜리가 네 개가 있는 겁니다. 사분음표. 여러분들 지금 그 이게 아주 간단한 그 음악 이론인데 음표 길이에 대한 거는 제가 영상을 올려놨습니다. 영상에 지금 그 올려놨는데 그 아주 기초 음악 이론이라고 해가지고 올려놨는데 여기 지금 요 위에 화면 위에 보시면은 제가 다시 띄워놓겠습니다. 그럼 한번 그거 클릭하시면은 음악 이론을 아주 기초적인 이론인데 아, 여러분들이 색소폰 하시면서 꼭 알아야 될 이론이거든요. 근데 그거 한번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아, 한번 그 일 번 한번 우리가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템포는 그전처럼 구십이 템포로 놓고 하겠습니다. 셋, 넷, 셋, 넷, 셋, 넷. 자, 자, 일 번 그렇게 뭐 운지 자체는 어렵지 않죠. 솔하고 도만 나오니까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사분음표가 나오니까 사분음표는 아, 하나, 둘, 셋, 넷 할 때 한 박자씩 이렇게 불어줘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요것이 여러분들 조금 빠르시다고 생각하면은 템포를 조금 늦춰서 뭐 한 팔십이나 팔십오 정도로 늦춰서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별로 그렇게 운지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운지 자체는. 자, 그럼 두 번째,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사분음표만 거의 나옵니다. 사분음표만 거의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이분음표가 나오는데 뭐 그거는 우리가 배웠던 거니까. 자, 이 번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셋, 넷, 셋, 넷, 셋, 넷. 자, 여러분들 이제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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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이렇게 부르실 때, 한 음씩 부를 때 제가 혀를 이렇게 여기 리드에다 갖다 대거든요. 리드를 댔다 뗐다 댔다 뗐다. 근데 이제 이게 tonguing 하는 건데, tonguing은 이제 제가 다, 다음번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tonguing 하시는지. 근데, 어, 아주 그 쉽게 설명하면은 이 리드 끝에다가 이 혀를 잠깐 댔다 뗐다 댔다 뗐다 하는 겁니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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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위에를 물고 있죠. 그 다음에 혀를, 혀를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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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이렇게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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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발음입니다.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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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는 조금 이제, 아, 그거는 조금 레가토식이고 조금 더 여리게, 이게, 이게 우리가 여기다 이, 이, 이 리드에다가 혀를 대는 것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일단은 여러분들은 two로 그냥 생각하세요. 투, 투 하면은 투 그냥 이렇게 마우스피스를 안 대고 투 하면은 안에 그 혀가 아마 안쪽에 저 앞니하고 잇몸 그 사이를 아마 이렇게 치게 될 거예요. 그 정도 위치입니다. 그래서 그 정도 위치가 이제 마우스피스 물게 되면은 그 이 리드의 끝이 거기에 있을 거예요. 그러면 투 이렇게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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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그런 식으로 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렵, 처음엔 어려우실 거예요. 어려운데 자꾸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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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이게 하시다 보면은 아마 그 여러분들이 좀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요 tonguing에 대한 거는 다음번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한번 가볼게요. 삼 번. 삼 번은 지금 보면은, 아, 사분음표하고 이분음표가 이제 같이 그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운지도 뭐 도, 솔, 미, 아, 미까지 도하고 솔하고 미, 파도 있고 뭐 좀 약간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건 조금 더 앞에 거보다는 조금 어렵습니다. 운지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한번 삼 번 한번 템포 구십일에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해, 네.
자, 요거는 조금 더 어렵죠. 조금 아마 앞에 했던 것보다는 조금 어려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분명히 템포를 많이 좀 늦춰서, 예를 들면은 한 뭐 팔십 정도, 예를 들면 제가 한번 팔십 정도 이런 거, 이런 식으로 이 정도 템포로 낮춰서, 낮춰서 좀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템포 구십일 했던 거를 여러분들한테 조금 많이 빠를 겁니다. 템포를 낮춰서, 어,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사 번, 사 번 한번 볼게요. 사 번도 마찬가지로, 어, 사분음표와 이분음표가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으면서도 또 운지도 또 예를 들면은 조금 이렇게, 어, 여러 개가 나옵니다. 좀 위에 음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예, 뭐 삼 도 뛰는 것도 있고 그러네요. 보니까. 자, 한번, 어, 요거는 조금 도하고 시하고, 도하고 시가 이렇게 눌러야 되거든요. 첫 마디 보시면은 도시 도시잖아요. 도하고 시하고 누르실 때에 도하고 시가 이게 그 잘못 누르면 도하고 시를 누를 때 제가 tonguing 하는 거하고 이 시 누를 때하고 같이 이게 같이 맞지가 않으면은 따라 이런 소리가 나요. 이렇게 이런 소리가 납니다. 원래는 제대로 하려면 이렇게 나야 되는데 요 운지하고 내가 혀를 그 대는 거하고 부는 소리하고 일치가 안 되면은 뭐 이런 식으로 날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만 여러분들 조심하면 됩니다. 자, 한번 사 번 한번 가볼게요. 네. 예, 여러분들, 아, 그 tonguing 하시면서 아마 좀 tonguing 여기 지금 사분음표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한 박자씩 이렇게 우리가 혀로 이렇게 쳐줘야 되기 때문에 tonguing이 어려우신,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레슨을 하다 보면 tonguing을 혀로 안 하시고 이게 호흡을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예를 들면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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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뭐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이제 tonguing이 아니고 이거는 그냥 호흡으로 후, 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후, 후 이렇게 하지 마시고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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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이렇게 혀를 대, 대는 걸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혀를 대는 거를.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자꾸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아, 여기다 이렇게 대면 되는구나. 우리가 그 전에 tonguing을 안 해봤기 때문에 아마 처음에 굉장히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그러니까 아, 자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한번 볼게요. 오 번 악보 보시면은 중간에 이렇게 뭐 이렇게 당구장 표시처럼 이렇게 돼 있죠. 그 부분은 그 앞, 그 앞 마디를 한 번 더 반복하라는 뜻입니다. 지금 그 바로 앞에 마디가 도하고 레하가, 로, 레가 이게 두 박자짜리가 이렇게 아, 있는데 그거를 한 번 더 반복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한번 아, 오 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요거는 조금 더 어려우실 거예요. 그런 거 아니, 도, 뭐, 도하고 레가, 도는 하나만, 이게, 이거 가운데 거, 왼손 가운데 거만 집으면은 그 도잖아요. 근데 레는 우리가 그, 이, 이걸 다 짚어야 돼요. 왼손도 세 개 짚고, 오른손도 이 세 개를 짚고, 거기다가 뒤에 옥타브 키까지 요거까지 눌러야 됩니다. 그래야지 레 소리가 나잖아요. 자, 왼손 옥타브 키 누른 상태에서 왼손 세 개 짚고 오른손 세 개 짚고, 그러면 레가, 레 소리가 나는데, 도에서 레를 하나만 짚다가 배란간에 뒤까지 합해서 일곱 개를 짚으려고 하니까 좀 어려울 거예요. 좀 쉽지 않습니다. 도에서 레 가는 게. 예를 들어서 뭐 레에서 미 가는 거, 레에서 미 가는 거, 레에서 하나만 띄면 되는데, 도에서 레는 이제 하나 짚었다가 뭐 앞에 여섯 개 뒤에 하나 옥타브 키가 짚어야 되니까 그게 조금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도레만, 다른 거 여기서 연습하지 마시고 도레만 한번 연습하세요. 예를 들면 그냥 길게 하셔도 좋습니다. 그냥 이 악보대로 안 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박자대로 안 하셔도 좋으니까 이렇게 천천히 도레 도레 이렇게 고 연습, 그러니까 도에서 레 올라가는 연습. 그리고 도에서 레 하는 게 사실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고 연습을 그냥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 한번 가볼게요. 육 번은 어, 이 분음표가 많이 있네요. 많이 이거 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육 번은 오히려 오 번보다 쉬운 것 같습니다. 자, 육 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셋, 넷. 자, 이게 이제 온음표, 사, 이제 사분음표짜리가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분음표, 그렇게 복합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육 번은 어렵지 않습니다. 네, 지금 이제 칠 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은 도에서 미로 가는 그 연습이에요. 아까 도에서 레로 가는 걸 연습했다 그러면 이번에는 도에서 미, 레 다음에 미 그 연습입니다. 자, 요것도 한번 우리가 칠십, 어, 구십이 템포로 가보겠습니다. 음, 셋, 넷. 네. 그 중간에 이렇게 당구장 표시점 되어 있는 거, 그거는 이제 그 바로 앞마디를, 앞에 마디를 반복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도미, 도미도 도레, 도레만큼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도에서 미로 스킵을 하거나 도에서 뭐 파로 간다거나 이런 거, 이제 앞에 도는 이 가운데 손가락 하나만 짚으면 나는 소리인데, 여기에서 이제 위의 음으로 가는 거, 도, 특히 레, 미, 파, 레, 미, 파, 도, 도, 레, 도, 미, 도, 파, 이게 어, 좀 어렵습니다. 특히 도, 레가 가장 어렵습니다. 자, 그럼 한번 팔 번 한번 가볼게요. 팔 번은 도에서 파 가는 겁니다. 도에서 파, 도, 파. 아까 제가 이제 도, 우리가 레, 도, 미까지 했죠. 이제 도, 파로 이제 이게 건너뛰는 겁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셋, 넷.
예, 도파까지 우리가 지금 이제 했습니다. 자, 이제 도파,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다음 나오는 거는 이제 도파 나오고, 어, 저 도파가 조금 더 나오네요. 보니까, 아, 별로 똑같습니다. 아까 지금 팔 번이나 구 번이나 거의 비슷한 연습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간에 그 당구장 표시 나오는 거는, 그거는, 어, 반복하라는 뜻이죠. 자, 구 번 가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지금 구 번까지 저기 했었죠. 자, 구 번 도, 파, 도, 파. 아, 그렇게 이제 이거는 도, 레를 하셨다 그러면 도, 파는 좀 어렵지 않은데, 이제 위음으로 올라갈 때 여러분들 앙부셔를 조금 더, 어, 이렇게 조금 더 오므려 주셔야 됩니다. 조금 더 이렇게, 이렇게 조금 입을 좀 오므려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십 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십 번, 십 번. 도, 미, 솔, 도, 도, 미, 솔, 미, 도, 미, 솔, 미, 도, 미, 솔, 미에 대한 연습입니다. 위에 음, 옥타브 키를 계속 누르고 도에서 미, 솔, 미, 여러분들 솔은 아시죠? 도, 솔. 요 옥타브 키를 누르면 위에 이 옥타브 솔이 됩니다. 자, 요거를 띄면은 그냥 솔이지만은 일 옥타브 솔이지만은 누르게 되면은 뒤에 옥타브 키를 누르면 이 옥타브, 어, 솔이 됩니다. 자, 십 번 한번 가볼게요. 도, 미, 솔, 미. 자, 네 박자, 두 박자, 한 박자 이렇게 나옵니다. 네. 자, 도, 미, 솔, 미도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도, 도, 미, 솔, 미, 도, 도, 미. 그러니까 템포를 조금 낮춰서 하십시오. 자, 그 옥타브 키를 누르고 올라갈 때는 여러분들 조금 더 앙부시를 조금 더 오므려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높은 음이 좀 납니다. 아래음, 아래음에서 예를 들어서 솔에서 밑에, 밑에 솔에서 예를 들어서 옥타브 키 누른, 예를 들어서 그 어, 옥타브 키 솔을 하려면은 그 아래 솔 불-, 불었던 그 세기보다는 조금 더 세게 분다는 생각으로 하시되, 하기사 그 세게 부는 건 아닌데 그런 느낌으로 약간 더 오므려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게 아마 그만큼 이게 좀 힘이 좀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이제 소리를 여러분 나중에 조정 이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고음이라고 해서 다 크게 나는 거 아닙니다. 고음이라도 작게 낼 수 있거든요. 잘 조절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은 한 옥타브 그 밑에 일 옥타브에서 이 옥타브 내는 거, 예를 들면은 밑에 뭐 밑, 밑에 레, 아, 레까지는 안 배웠죠. 미부터 미에서 미 옥타브, 뒤에 옥타브 키, 파, 아래 파에서 그 다음에 이 옥타브 파, 그 다음에 솔에서 그 다음에 옥타브 솔, 이런 식으로. 자, 해볼게요. 미, 이런 식으로 아래 밑에 음 부르실 때는 입술을 좀 지난번에 강의를 제가 했지만은 좀 많이 푸셔야 되고, 옥타브 키를 누르면 조금 더 오므리시고 오므리시고 약간 힘을, 그렇다고 입을 꽉 이빨을 무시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약간 더 요 입 주변에다, 이 주변을 조금 힘을 더 주셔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일 번 그 이제 듀엣으로 되어 있는 건데, 일단 십일 번 위에 거 한번 해볼게요. 십일 번. 해, 네. 자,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은 하실 때 두 마디 하고 숨을 쉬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하실 때는, 어, 호흡이 짧으신 분들이 제법 많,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만약 호흡이 모자른 데 생각하시면은 두 마디 하고 쉬시, 어, 숨 쉬고, 그 다음에 두 마디 하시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네 마디까지 가실 수 있는 분들은 네 마디 다 가셔도 좋습니다. 가셔도 좋습니다. 그 대신에 일정하게 숨을 쉬셔야 돼요. 뭐 어떤 분들은 보면은 두 마디 하고 숨 쉬었다가, 그 다음에는 뭐 한 마디 하고 쉬었다가, 아니면 세 마디 하고 쉬었다가, 어떨 때는 한 마디 하고, 뭐 그렇게 쉬지 마시고, 가능하면 일정하게 두 마디 하고 숨 쉬고 또 두 마디 하고 숨 쉬고 두 마디 단위로 그런 식으로 일정하게 쉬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십일 번 아래 거. 둘, 셋, 넷.
네. 자, 우리가 십일 번까지 이제 어, 레슨 사를 다 진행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그 이 악기를 이제 배우시면서 어, 많이 어려움이 있으실 거예요. 소리가 잘 안 나고 아니면 악보 보는 것도 어렵고, 제가 이제 가르치는 분들이 대부분 보면은 연세들이 좀 있으신 분들이 많이 하세요. 한 뭐 칠십 대 초반에서 중반, 뭐 후반까지도 이렇게 제가 가르쳐 드리고 있는데, 어, 어떤 분들은 뭐 악보가 잘 안 보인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호흡이 좀 짧으신 분도 계시고, 근데 하다 보면은 근데 자꾸자꾸 하다 보면 눈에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호흡도 조금 조금 하다 보면은 좀 아무래도 좀 익숙하게 되고, 처음에, 처음에 좀 어려움이 있으시더라도, 어, 차분히 조금씩 조금씩 하루에 뭐 삼십 분, 한 시간씩 이게, 이게 항상 꾸준히 연습하시면은, 아, 여러분들도, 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우리가 뭐 이거 악기를 지금 여러분들 배우는 목적이 내가 무슨 어떤 커다란 아주 뭐 어려운 곡을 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 간단한 뭐, 어, 유행가라도, 간단한 노래, 간단한 무슨 복음성가, 뭐 찬송가, 뭐 그런 거라도 간단하게 우리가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처음에 조금 이제 좀 뭐 소리가 안 나거나 좀 이렇게 좀 어색하고, 처음엔 다 어색합니다. 어, 어려우시더라도, 어, 꾸준히 따라가시다 보면은 아, 아마 이제 그 여러분들도 아주 간단한 곡들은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이제 레슨을 하다가도 아마 이제 어느 정도 수준이 조금 올라가면은, 어, 좀 다른 쉬운 곡도 아마 할 겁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이제 처음에 이렇게 이런 교본만 하다 보니까 아, 이거 너무 재미없다 이런, 이런 분들 계신데, 어느 정도는 최소한도 어느 정도는 이 기초가 있어야지 유행가라든지 뭐 복음성가, 찬송가 뭐 이런 거로 쉬운 곡이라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최소한도 우리가 이제 음표, 뭐 예를 들면 사 분음표, 뭐 점 사 분음표, 팔 분음표, 십육 분음표 이 정도 나오는 것들을 어느 정도 배워야지 그 다음에 그 조금 간단한 그 노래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기, 기본적인 거는 여러분들 하시고 그 다음에 아, 그런 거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아, 더, 아, 교본 연습하시고, 어, 이렇게 기다리시면은 아마 여러분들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좋은 그 우리가 주제로 이렇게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